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만나주시고 또 이 하루도 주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는 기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말씀과 동행하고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0장입니다. 200장 하나님께 찬송드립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리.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습니다. 사무엘상 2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1장 1절에서 9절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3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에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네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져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아멘. <clears throat> 성숙되고 성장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조선시대 후기와 일제 침략기에 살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 최봉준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그 당시 보통 사람들이 농사일을 짓기에 급급하고 그렇게 살던 시절에 그는 기업을 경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함경도 성진항에 종합무역상사를 차렸던 사람, 우리나라 최초의 종합무역상사인데요. 그 회사는 동아시아 네 개 나라를 통해서 무역했던 아주 큰 회사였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기업으로 자신의 배만 불리면서 그렇게 자신의 가산만 늘리려고 했던 사람이 아니고, 그 당시 우리나라가 일제 침략기에 있었기 때문에, 강점기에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번 돈으로 독립운동 자금까지 되었던 독립운동가이기도 했다라고 기록됩니다. 그런데 그분의 책을 이렇게 보다가 그의 좌우명 하나가 제 눈에 쏙 들어왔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우리가 익히 들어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에 최선을 다하자. 오늘 하루가 마치 평생의 하루 마지막 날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살자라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가 일생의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갔던 사람, 그분의 하루는 다른 사람들 필부필부의 일상과는 분명히 달랐을 것입니다. 질적으로 달랐을 것이고, 그 사람이 보낸 1년은 아마도 다른 사람이 그냥 흘려보낸 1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성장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런 그분들의 삶은 그렇지 못한 이들의 삶과는 현격하게 벌어졌겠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 후대에게까지 구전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주인공인 다윗도 하루하루를 돌아보면 최선 다해 살아간 모습이 있습니다. 오늘 구절 구절마다 보면 다윗의 행동, 말 하나하나가 성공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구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이렇죠. 다윗이 사울의 미움을 받아서 이제 본격적으로 광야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평생 아버지 집에서 양을 치던 목자로 살았고, 또 왕궁에 들어가서는 임금의 왕의 사울의 오른팔 노릇도 했고 군대 장관으로 전장을 누볐던 다윗이 이제는 내쫓기고 갈 곳조차 없습니다. 어디 편히 몸 한 곳 맡길 데가 없습니다. 그를 따르던 군사들 또 소년들과 함께 떼를 지어서 몰려서 다닐 수도 없어요. 발각되기 때문에. 그래서 죽어도 다윗과 함께 죽겠다고 했던 부하들과 같이 갈 수 없어갖고, 야, 우리 어떤 날 어디에서 만나자 약속한 다음에 다윗은 어디 갔는가 하면 다윗도 갈 곳이 없어요. 제사장이 있는 성전 회막에 도달합니다. 갈 곳이 그곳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너무 주리고 배가 고팠던 그가 성전 제사장에게 요청합니다. 먹을 거 있으면 좀 주십시오. 뭘 줬습니까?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을 얻게 됩니다. 허기를 채우고 자기를 따르는 소년들을 위해서 또 식은 떡이에요. 오늘 보니까 더운 기가 가신 떡, 식은 떡을 가져다가 소년들에게까지 주려고 합니다. 근데 그 떡 몇 덩이를 들고 나온 게 다였어요. 사울에게 쫓기면 뭐라도 좀 이렇게 챙겨와서 좀 사울이 자신의 생명을 위협하면 창도 칼도 무기도 좀 가져올 법도 한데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사장에게 무기를 구하고 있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8절을 읽겠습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왕의 일이 급했다는 게 뭐예요? 왕에게 쫓겨서 나왔다는 거예요. 차마 정직하게 자신의 처지를 말할 수 없었던 다윗, 급한 나머지 제사장에게 창이나 칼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이 무슨 창하고 칼이 있겠어요? 무기가 있겠어요? 그래서 제사장은 그 성전에 마침 있었던 옛날에 죽었던 골리앗의 칼을 생각나서 그거라도 가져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9절에 제사장이 이르되 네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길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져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자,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여기에서 다윗의 모습을 한번 살짝 비교를 해봤습니다. 아, 다윗이 성장한 사람이었구나. 그 옛날 다윗이 골리앗을 죽일 때 그는 칼, 창 그런 무기 갖고 있었습니까? 단창도 없었습니다. 그는 목자로서 물맷돌 가지고 골리앗과 싸움에 나가서 그렇게 맞짱 떴던 사람입니다. 갑옷도 익숙하지 못해서 칼도 불편했고 창도 물론 한 번도 사용해보지 못했던 그가 익숙한 것은 물맷돌밖에 없었죠. 그리고 그 물맷돌 하나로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서 그는 사울의 군대의 일원이 되었고 군대의 장관 되었고 그렇게 성장했습니다. 그가 예전 양치던 목자로서 그렇게만 살았고 그 단계에만 머물기를 원했다면 오늘 다윗은 그 골리앗의 거구의 그 긴 칼 들고 어떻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서 그는 사울의 군대 장관 되었고 또 이제는 정규 군인이 되었습니다. 그냥 군인 신분이 아니라 군대 장관 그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훈련받은 사람처럼 칼도 사용할 수 있어야 되고 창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어야 되었고 갑옷도 넉넉하게 자기 몸에 맞게 입을 수 있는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다윗이 이 자리에 오르기까지 훈련했겠습니까? 노력했겠습니까? 안 했겠습니까? 분명히 했겠죠. 피땀 흘리는 노력을 분명히 했을 겁니다. 성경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했을 거예요. 그가 만약 물맷돌만 끝까지 고집했더라면 지금 단계에서 백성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겠으며 지금 단계에서 아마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 되어 있었겠습니까? 다윗은 육적으로나 영적으로 끊임없이 훈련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한 가지 제 스스로에게 적용시켜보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도전하고자 합니다. 자신을 지킬 뿐 아니라 그를 따르는 소년들과 장군들을 지킬 수 있게 되었고 나중에는 나라의 모든 백성을 지킬 수 있는 훌륭한 임금 될 수 있었던 그 길은 그것은 다름 아니라 오늘 자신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최선 다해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에 최선 다하고 계십니까? 얼만큼 최선 다하고 있죠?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아니면 낙심된 마음으로 행여나 이 하루를 허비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렇게 어제를 보내고 계시지는 않았습니까? 우리는 믿음의 성장과 성숙을 더욱 해 가야 할 것입니다. 처음 믿을 때 그 모습 그대로 갖고 아, 나 예전에 이렇게 했는데 우려 먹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가끔 그런 분이 있습니다. 입만 열면 내 그때 열심히 했었다, 나 그때 참 좋았는데 라는 말만 반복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루하루 오늘 어제 바로 어제 내가 믿음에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는 반증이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고 직분받고 평신도에서 직분자 되고 직분자가 되어서 하루하루 믿음 생활을 해 나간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최선 다해서 성실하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 삶의 증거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기도에 최선 다하든 말씀을 보면서 최선 다하든 전도를 최선 다해 하든 하나님 앞에서 경주하고 또 경주하며 살아낸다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봄비가 좀 내렸습니다. 집에서 오는 길에 이렇게 주위를 둘러다 보는데 참 좋습니다. 예전에 작년, 재작년에 찍었던 봄 사진들도 한번 이렇게 훑어보면서 예배 자리 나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봄이 되면 우리는 다시 한번 기지개를 켜고 양육훈련도 있고 부흥 집회도 준비하고 영적으로 어떻게 성장할까 우리 교회는 다시 한번 더 준비하고 있습니다. 움츠르고 계시지 마시고 어깨 당당하게 펴시고 말씀 앞에 맞짱 뜰 수 있는 우리들 되어야 하고 또 아울러 기도할 수 있는 자리에, 성장할 수 있는 자리에 서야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내가 결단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내가 걸음떼지 않으면 되지 않는 일입니다. 분명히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백성들의 사랑받고 한 나라의 군주가 될 수 있는 자리에 이를 수 있었던 길은 준비하고 최선 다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저와 우리 동역자들도 이 봄에 그렇게 준비하고 결단하며 하루하루 주님 앞에 거룩한 최선을 다하는 그런 믿음의 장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지경을 넓혀갈 수 있는 줄 압니다. 우리 믿음의 후배들에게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아서 그들에게 좋은 울타리가 되고 믿음의 귀감이 되느냐 하는 것은 오늘 하루 내가 일생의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가는 최선의 삶에 달려있음을 잘 압니다. 하나님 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내 생각과 언행심사 주님 굽어 살펴주시고 주님 강권적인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혜도 더하여 주시고 충만한 성령의 은혜도 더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저 멀리 일본에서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강건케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얼마 남지 않은 부흥 집회 우리 온 성도들이 깨어서 기도로 준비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